네, 안녕하세요. 기독교의 모든 것 손재익 목사입니다. 네, 오늘은 성경책 어떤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까 두 번째 편, 어떤 번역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지를 지난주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경은 여러 번역이 있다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개역 개정, 개역 한글, 표준 새번역, 새번역, 공동번역, 또 쉬운 성경, 우리말 성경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떤 번역을 선택하느냐, 일단 강단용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되겠고요. 개인적으로는 다양한 성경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단용으로 교, 각 교단이 채택한 것과 또 개인이 어떤 성경을 읽느냐 하는 것은 이제 좀 다른데요. 우리가 물론 이제 여러분들 속한 교단, 여러분 다니시고 계시는 교회가 속한 그 교단에서 이런 성경을 읽, 읽지 말라 이렇게 한 거는 읽으면 안 되겠죠. 근데 그게 아닌 어, 뭐 좀 참고해도 좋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참고하는 것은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을 때나 혹은 성경을 연구할 때 다양한 번역들을 참고하는 것은 좋습니다. 우리 개역 개정도 사실은 나쁘진 않습니다. 좋은데 좀 이제 아무래도 이 경전이기 때문에 이 경전에 맞, 맞는 문법, 어휘 이런 것들을 사용하다 보니까 조금은 딱딱할 수 있습니다만, 우리 개역 개정은 장점이 어, 밑에 있는 난외주입니다. 난외주. 예. 난외주라는 것은 이 주석이라는 말인데, 어, 예를 들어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되어 있는데, 그 말씀이라는 글자 앞에 난외주를 달아두었습니다. 그 난외주를 밑에 따라가 보면 헬 로고스 해서 아, 헬라어로는 로고스라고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걸 보면 아, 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죠. 이런 측면에서 이 개역 개정은 이 난외주를 잘 달아두었습니다. 이 개역 한글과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걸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들 성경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죠. 개역 개정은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번역상의 문제가 있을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개역 한글, 옛날 번역이지만 그 개역 한글을 한 번씩 참고하시는 것은 또 좋습니다. 우리가 항상 그 번역을 새롭게 했으니까 개역 개정은 다 좋고 개역 한글은 다 안 좋고 이건 아니거든요. 어, 좋은 점이 새로 생긴 것도 있지만 좋았던 것을 잘못 번역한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원래 번역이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번역은 반역이다 뭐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어, 번역은 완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번역을 참고하는 것이 좋은데요. 그래서 개역 한글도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공동 번역도 참 좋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천주교랑 같이 했는데, 이 천주교를 우리가 조금 약간 개신교인들은 무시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죠? 예, 물론 우리가 천주교를 따라, 따르진 않습니다. 전혀 동의 안 하는 부분이 많지만, 근데 천주교의 장점이 있습니다. 천주교의 장점이 있는데, 그 장점을 우리가 또 배울 필요가 있는데, 어, 천주교 신부님들, 사제들은 어, 이제 아무래도 독신이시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공부를 좀 많이 하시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언어나 이런 부분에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이 우리 개신교에 비해서 좀 더 많은 편입니다. 숫자적으로 볼 때에. 그래서 이 히브리어와 헬라어, 라틴어 이런 연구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학자층이 좀 두껍고, 그러다 보니 이 성경 번역에 있어서는 굉장히 잘하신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동 번역 같이 했으니까 또 서로 이제 입장도 좀 차이들을 함께 이제 맞춰서 했기 때문에 도움이 됩니다. 저는 이 천주교에서 번역한 성경을 이제 간혹 설교 준비를 할 때 참고를 하는데요. 이게 이천오 년인가요? 이천오 년, 예, 이천오 년에 한국 천주교에서 번역한 건데, 이것도, 이거는 이제 공동 번역보다 훨씬 이후에 만들어진 거니까 훨씬 더 발전이 되었겠죠. 이 성경을 제가 종종 참고하는데, 우리 한국 교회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개역 개정에 비해서 좋은 번역들이 제법 많습니다. 제법이라면 아닌 부분도 있다는 말이죠. 왜냐하면 신학적으로 우리가 전혀 다르기 때문에, 신학이 별로 안 중요한 것 같지만 번역할 때 어떤 신학을 갖고 있냐에 따라 그 번역을 함에 있어서 굉장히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번역, 신학이 다르면 번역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단어를 다른 의미로 바꾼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차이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카톨릭 성경도 우리가 읽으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이 이제 조금 어려운 단어들이 있다든지, 이것이 원어에서 원래 어떻게 쓰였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어떤 번역으로 하는 것이 좋은지 이런 걸 할 때 도움이 됩니다. 우리 쉬운 성경, 예, 쉬운 성경은 어린이들을 위해서 만들어졌죠. 말 그대로 쉬운 언어로 썼습니다. 그래서 어, 아이들이 읽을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이 많고요. 쉬운 성경도 좋고, 저는 어, 여러 번역 성경 중에 음, 제 개인적으로 꼭 추천한다면 저는 이 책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예. 두란노 우리말 성경. 예, 이건 일러스트가 있어서 두리말 일러스트 두리말 일러스트 우리말 성경 되어 있는데, 예, 두란노에서 나온 이 우리말 성경. 예, 우리말 성경은 이 쉬운 성경하고 비슷한 취지로 번역한 건데요. 어, 훨씬 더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번역이 아주 잘 되어 있고, 제가 간혹 그 설교 준비를 위해서 이 이제 우리 개역개정의 번역이 좀 잘못된 것들이 간혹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 우리말에는 어떻게 했는가를 종종 찾아보는데, 그 부분을 정확하게 번역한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닌 것도, 아닌 경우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예, 이 책이 아주 잘했습니다. 특히 원어의 의미까지 잘 살려서 그렇게 번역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이 우리말 성경, 예, 우리말 성경을 꼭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특히 이제 뭐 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 야고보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우리가 흔히 이 한글 개역 한글에는 뭐라고, 아, 개역 개정에는 뭐라고 되어 있느냐 하면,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자, 그런데 이 차별이라는 단어가 원래 헬라어로는 얼굴을 받아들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대할 때에 그 사람의 겉모습으로 받아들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차별이라, 차별하지 말라 이 말은 겉모습으로 사람을 대하지 말라 이런 뜻이거든요. 이게 이제 원래 원어의 의미예요. 근데 이 우리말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믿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이 원어의 의미, 원어의 의미를 잘 살려서, 물론 이제 차별이라는 말이 없어져서 조금 또 다를 수는 있겠지만 원래 원어는 이게 맞으니까요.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두었습니다. 이런 점에 있어서 저는 이 우리말 성경이 좋은 점이 굉장히 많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음. 어, 야고보서 똑같 또 야고보서인데 제가 저희 교회에서 몇 년 전에, 몇 년 전에 아니죠. 작년이죠. 작년에 야고보서를 설교를 강해를 했습니다. 강해를 쭉 하면서 어, 찾아보았는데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삼 절, 사 절에 보면 시험, 시련 이런 단어가 나오는데 이것이 이제 우리 개역 개정 성경은 좀 번역이 잘못됐어요. 예. 시험, 이 시험하면 우리가 한국말로 시험이라고 할 때는 테스트도 있고 혹은 temptation이 있거든요. 우리가 시험, 저 사람이 잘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해 보기 위한 시험이 있고 유혹이 있습니다. 유혹. 예, 유혹하기 위한 우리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사 장에 예수님께서 공생애 첫 시작 때 사탄으로부터 시험을 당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은 영어 성경에도 보면 temptation, tempted, he tempted 해서 그가 유혹을 당하셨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유혹이 맞는데 우리 한글 성경은 보면 이 시련, 시험, 유혹 이걸 잘 구분을 안 하고 쓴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 야곱, 이 우리말 성경에 보면 완벽하진 않지만 일 장 삼 절에 여러분의 믿음의 연단은 되어 있는데, 이게 개역 개정에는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이 둘 중에 무엇이 맞느냐? 사실은 연단이라는 말이 맞는 말이거든요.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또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삼 절을 읽어보시면 또 도움이 되신데, 이런 점에 있어서 이 우리말 성경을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이 성경을 꼭 여러분들이 읽으시면 성경을 이해하는데 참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외에도 요즘에는 어, 표준 새번역 말고 새번역 성경을 어, 간혹 쓰시는 경우들도 많던데, 새번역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런 성경 꼭 사용하시면 여러분들께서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고 신앙생활하는데 유익이 있을 것입니다. 어, 덧붙이자면 좀 조심스러운 이야기지만, 요즘에 그 모 출판사에서 나와서 많은 사람들이 읽고 계신 메시지 성경이라는 것이 있죠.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번역하셔서 예, 많이 읽고 계신데, 어, 저는 그 이제 그런 형태의 성경은 조금 조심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인데요. 어, 성경 번역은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느 한 개인이 할 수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예. 그 이 성경, 이 두꺼운 성경을 한 개인이 어떻게 다 번역을 하겠습니까? 이 본문 연구를 자세히 하지 않으면 어, 잘못된 번역도 많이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항상 이 교회가, 공교회가 함께 모여서 해야 됩니다. 여러 학자들이 모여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성경이라는 것은 우리가 특히 이제 물론 강단용이 아니긴 하지만 메시지는 어, 교회가 결정을 해서 어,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 이 메시지 성경은 그냥 유진 피터슨이라는 한 개인이 번역을 한 겁니다. 그분이 뭐 신학적으로 뭐 사실은 좀 음, 죄송하지만 완벽한 분이 아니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도 있으신 분이고, 저도 그분 책들을 몇 권 읽어봤지만 전혀 동의 안 되는 책들이, 내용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한 개인이 쓴 번역한 책을 우리가 신앙생활의 유익을 위해서 읽는다, 이건 그냥 책도 아니고 성경을 그렇게 읽는 것은 조금 조심하는 것이 우리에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에는 어, 우리 영어 성경도 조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 저는 저도 그런데 저는 이제 영한대역, 예, 이 엔아이브이와 한글 개역 개정이 함께 있는 성경을 사용하는데요. 이 영한 대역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어떤 영어 성경을 같이 보는 것이 좋은지도 다루고, 또 그 다음에는 이 영상을 제가 찍게 된 이제 가장 궁극적인 목적인 어떤 성경책을 고르는 게 좋은가, <laughs> 예, 실질적으로 지퍼가 있는 성경이 좋으냐, 성경과 찬송이 합본된 성경이 좋으냐, 여백이 많은 성경이 좋으냐, 뭐 이런 부분들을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